이렇게 합주단도 만들고 막 일을 자꾸 이렇게 마무리를 잘해요. 맞아요. 그래서 이게 다양한 분들이 있는 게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목사님 잠깐 이제 소개하고 우리 또 최초로 우리 목사님 신학교에서 이번에 교수 임명장을 최초로 여기서 받습니다. 우리 한 목사님 오셔서 받고, 목사님 이리 오시죠. 총장님 이리 오시죠. 근데 이제 총장님 멀리까지 오셨으니까 제가 거마비도 좀 드려야 되고 박수 한번. 네. 우리 총장님 움직이시는데 얼마나 많은 통치자금도 필요하실 텐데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오면서 선물을 하나 사왔습니다.
사진 찍어주세요.
자, 그래서 우리 그 목사님 이리 오시죠.
아, 네네.
네, 직접 같이 수여를 해주시죠.
여기
우리 글로벌 연합대학교 또 평양신학교하고 해서 우리 이제 그 미국의 객원 교수님으로 같이 사진 한번.
시원해갖고 늦었어.
네.
목사님 차를 빼달라는데 문 앞에.
죄송합니다. 오늘 첫날이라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또 목사님이 좋은 설교가 있으니까 다 듣고 하시고 제가 조금 지방 일정이 있어서 그런데
내가 사이 봐야 돼. 사이 봐야 돼. 목사님이 좀 빼가지고 앞에다.
아, 또 어디 있어, 차?
그리고 자, 그래서 제가 조금 정리해드리면
문 앞에.
빼갖고 어느 쪽에다 놔?
소명과 사명으로 살자.
여기 앞에다가
앞에?
두 번째는 미국의 이
37 하나라요.